부활의 주님을 만나다 하는 제목입니다. 이 복된 부활의 아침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이루신 모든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주일 아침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가면서 이제는 모든 기쁨도 희망도 사라졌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앞에 지난 며칠 동안 엄청난 일들이 벌어졌기 때문이죠. 막달라 마리아를 일곱 귀신의 권세에서 구원하여 주셨던 분, 죽은 자를 살리시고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나병 환자를 고치시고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시며 들것에 매어온 중풍병자가 일어나서 자기 들것을 자기 손으로 들고 돌아가게 하신 그분, 수많은 인생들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시고 새 삶을 시작하게 하셨던 그 선하신 분을 유대 당국자들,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십자가에 처형시켜 죽이라고 소리치고 모든 군중들이 거기에 합세하는 이런 놀라운 광경을 보았습니다. 무자비한 로마 군병들이 채찍에 주님의 등가죽이 다 찢겨지도록 내리치고 그런 모습들을 막달라 마리아는 다 지켜보았습니다. 날카로운 가시가 주님의 이마를 파고 들어갈 때 몸서리치며 고통스러워하시는 주님의 모습도 마리아는 보았습니다. 주님이 지신 그 무거운 십자가에 눈물 흘리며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신 그 비아 돌로로사의 슬픔의 길을 따라서 갈보리 언덕까지 갔던 여인이었습니다. 두 손과 발에 대못이 박히고 십자가 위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절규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던 마리아였습니다. 주님이 고개를 떨구고 운명하시는 비극적인 장면을 예수님을 낳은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이 막달라 마리아는 지켜보며 슬픔과 비통에 젖어 몸부림했습니다. 그들은 결코 이런 비참한 주님의 죽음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일은 도저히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을 했고 너무도 불합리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주님이 어찌 그토록 처참한 죽음의 길을 가셔야만 하는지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목사님, 어느 목사님이 쓰신 책에서 그런 글을 읽은 기억이 있습니다. 미국의 어느 강에 강을 가로자리, 가로지르는 기차가 다니는 다리가 있습니다. 그 다리는 기차가 지날 때만 내렸다가 기차가 지나고 나면 그 강으로 많은 배들이 다니기 때문에 다리를 올려놓습니다. 그런 다리를 도개교라고 그러죠. 기차는 하루에 한두 번만 다니는 길인데 배는 많이 다니니까 항상 다리를 들어서 올려놓는 거죠. 그 도개교를 연구해서 만든 기술자를 그곳에 근무를 시켜서 기차가 올 시간이 되면 다리를 내리는 그런 일을 하도록 맡겨 놓았습니다. 그런데 그 기술자에게 어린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어린 아들이 어느 날 자기 아빠가 만든 그 신, 신비한 도개교를 구경하고 싶어서 그곳에 놀러 왔습니다. 아빠가 어떻게 해서 그 다리가 위로 들렸다가 내렸다가 하는지 그 어린아이를 데리고 가서 다리의 구조를 다 가르쳐주고 다리를 보여주었습니다. 크나큰 톱니 바퀴들이 서로 물고 돌아가면서 그 무거운 다리를 들어 올렸다가 또 내렸다가 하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이 아이는 자기 아빠가 그 신기한 다리를 만들었다고 하는 사실이 너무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다리를 구경하고 사무실로 돌아와서 잠시 기차가 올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 멀리서 기차가 다가오는 기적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기술자는 이제 다리를 내리기 위해서 기계 작동 손잡이를 당기려고 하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 그 어린 아들이 어느새 사무실을 빠져나가서 그 다리에 톱니바퀴에서 놀고 있는 것입니다. 기계를 작동시키면 이제 톱니바퀴에 빨려 들어가서 아들이 죽는 거죠. 만약에 아들을 살리려고 기계를 작동시키지 아니하면 기차는 그대로 강으로 추락을 해서 기차에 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다 죽을 것입니다. 이 기술자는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아들을 죽여야 되느냐, 기차에 타고 있는 수많은 생명을 죽여야 되느냐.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기술자는 사랑하는 아들아, 미안하다 하고 외치면서 다리를 내립니다.
사랑하는 아들은 톱니바퀴에 깨어서 죽는 거죠. 기차는 무사히 통과를 했습니다. 기차에 타고 있던 수많은 사람들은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아들을 죽인 그 기술자의 큰 희생, 큰 사랑은 알지도 못한 채, 기차 밑에 깔려 죽은 한 어린아이에 대해서는 알지도 모른 채 기차가 강물 위를 달리는 그 상쾌함을 즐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자기 아들을 죽이지 않고는 우리를 살리실 수 없다는 것을 아신 거죠. 그래서 자기 아들을 죽이고 우리를 살리시기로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에서 다른 점이 있다면 기술자의 아기가 죽은 것은 뜻밖의 사고였습니다. 그 아버지도 그 어린아이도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죽으신 것은 다릅니다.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 하나님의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예수께서 십자가에 내어 주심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아버지가 계획적으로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자기 아들을 죽이신 것입니다. 주님은 죽기 위해 세상에 오셨고 처음부터 자신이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십자가, 그것은 뜻밖의 비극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손에 못이 박히는 순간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이 지신 그 십자가를 만든 나무도 주님이 만든 거고, 주님을 배신하여 팔아먹은 가룟 유다가 한 여인의 태에 자리를 잡고 생명이 시작되도록 하신 것도 주님이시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 로마 병정들의 생명을 지으신 분도 우리 주님이셨습니다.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도 어머니 마리아도 제자들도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주님의 이 놀라운 희생을 아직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의 시체를 내려서 장사할 때 마리아는 곁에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주님으로 인해 시작된 그 생의 기쁨과 희열은 이제 다 끝이 나고 절망감이 그를 사로잡아 왔습니다. 그는 절망과 슬픔 속에서 아직 어둠이 가시기도 전에 손에 향품을 들고 주님의 무덤을 찾아갑니다.
이제는 썩어서 벌써 냄새가 나기 시작할 예수님의 시체에 향을 바르기 위해서 무덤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덤에 도착해 보니 주님의 무덤 문이 열려 있습니다. 누군가 무덤 문을 열고 주님의 시체를 도둑질해 갔다 생각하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달려가서 그 사실을 알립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확인해 보기 위해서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도 따라갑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 무덤 속으로 들어가 보니 예수님의 시체는 없고 시체를 쌌던 세마포와 머리를 쌌던 수건이 그대로 놓여 있습니다. 베드로도 요한도 집으로 돌아가고 막달라 마리아만 혼자 무덤에 남아서 울고 있습니다. 울다가 무덤 속을 들여다보니 무덤 안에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앉아 있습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어찌하여 우느냐 묻습니다. 삼 일 전에 돌아가신 사랑하는 분의 무덤에 와서 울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왜 우느냐고 묻는 것은 아마 울지 않아도 될 상황이 벌어졌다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죠. 누가복음에 보면 이 천사들이 왜 살아계신 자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느냐고 말씀을 하죠. 마리아가 대답하기를 사람들이 내 주님의 시신을 어디로 가져가 버렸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이렇게 절망하고 있을 때 부활하신 주님이, 부활의 주님이 하늘의 능력을 가지고 막달라의 마리아의 삶에 끼어 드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늘 그리하시죠. 우리가 절망했을 때 능력 있는 그분이 우리의 소망으로 우리의 삶에 끼어 드시기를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상황이 가장 안 좋을 때 가장 좋은 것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들어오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마리아에게 다가와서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십니다. 몰라서 묻겠습니까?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살아있다. 그런 이야기죠. 더 이상 울 필요 없다. 그런 이야기죠. 마리아는 동산지기인 줄을 알고 주님 시체를 당신이 숨겼으면 내놓으라고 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자신의 모습을 마리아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마리아야, 마리아야, 이전에 죽으시기 이전에 불렀던 그 음성으로 마리아야 부를 때 슬픔과 절망에 빠져버린 마리아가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분이 주님이심을 알았습니다. 마리아에게 꿈 같은 기쁨이 주어졌습니다. 슬픔으로 가득하고 절망으로 가득한 사랑하는 주님의 무덤 앞에서 생명의 잔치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다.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상상도 못할 일이 마리아 앞에서 벌어졌습니다. 마리아야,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생명의 하나님이신 분이 무덤에 있다는 것은 가장 어울리지 않는 거잖아요. 생명을 창조하신 생명의 주가 무덤에 갇혔다는 것도 어울리지 않고 무덤 앞에 있다는 것도 어울리지 않는데 그 공동묘지에 주님이 나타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생명의 기쁨을 주고 계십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그 절망스러운 주님의 무덤 앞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늘 인생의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일을 즐겨하십니다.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여인이 초죽음이 되어 예수님 앞에 끌려와 언제 군중들로부터 돌이 날아와서 자기 몸뚱이가 산산이 찢어지고 죽어가게 될지 그 순간을 두려워하고 벌벌 떨고 있을 때 사람들의 손에 들려있는 돌들이 그 여인을 향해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힘없이 땅바닥에 떨어지게 하시고 그 여인에게 새 삶을 주셨던 주님이셨습니다. 살인 강도의 죄목으로 사형수가 돼서 십자가 위에 사형이 집행되고 있던 한 강도에게 나와 함께 지금 천국행 열차를 타고 천국으로 가자 하시고 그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하셨던 우리 주님이셨습니다. 피붙이라고는 하나밖에 없던 한 과부와 그 애아들이 죽어서 슬픔과 절망 속에 장례를 치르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장례식의 앞길을 가로막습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죽었던 아들이 다시 살아나서 그날 밤 그 과부는 저녁 식사를 죽었던 그 아들을 다시 돌려받아서 그 아들과 함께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과부가 그런 일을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사망의 그늘을 생명의 아침으로 바꾸시는 그런 일의 전문가이십니다.
마리아가 곁에서 주님의 비참한 죽음을 다 지켜보았고 돌 무덤 사이에 시신을 넣고 큰 돌문으로 무덤을 막는 것을 분명히 보았는데 그분이 다시 살아나 자기 이름을 부르고 계십니다. 마리아야. 꿈 같은 일이 자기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우리 주님이 누구십니까? 저 어두운 밤하늘에 반짝이는 저 수많은 별들을 만들어 걸어 놓으신 분이십니다. 먹구름이 가득한 하늘에, 하늘에 무지개를 펼쳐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죄와 죽음이 지배하는 세상에 생명의 아침을 열어주신 분이 우리 부활의 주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셨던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주님의 무덤이 열렸습니다. 절망에 빠진 마리아의 이름이 주님의 입에서 불리워지고 있습니다. 마리아야. 마리아는 주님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놀람과 기쁨과 감사와 소망과 사랑이 샘솟듯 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이벤트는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위해 죽으셨다가 우리 위해 다시 사셨습니다. 어두운 무덤에서 사흘을 보내신 후 환한 웃음으로 부활의 아침 햇살 속으로 당당히 걸어오시는 우리 주님, 그 주님이 마리아를 부르십니다. 마리아야, 너를 위해 죽었던 내가 여기 있다. 울지 마라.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도 죽었습니다. 주님이 다시 사심으로 우리의 소망도 영원히 살아났습니다. 주님의 부활이 없다면 무덤이 우리의 최종 정착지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무덤은 우리의 임시 휴게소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무덤도 열릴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마리아라, 마리아야 부르시던 그 음성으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실 때가 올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도 주의 음성을 듣고 무덤에서 걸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기다리며 그날을 사모하면서 믿음 잘 지켜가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일에 힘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이 부활의 아침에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는 부활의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소망을 잃었다면, 절망 중에 있다면, 기쁨을 잃었다면 부활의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죽음의 두려움과 질병의 아픔과 모든 두려움, 이런저런 고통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시고 일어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강하십니까? 마귀가 더 강합니까? 우리 주님이 더 강하시지 않습니까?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마귀 권세를 다 깨뜨려 버리셨습니다. 마귀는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자기가 이겼다고 승리의 개가를 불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주님은 죄와 사망과 마귀를 이기기 위해서 그 죽음의 길을 가셨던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어둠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이 더 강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더 강합니까? 죽음이 더 강합니까? 죄도 마귀도 사망의 권세도 주님께 굴복을 당했습니다. 무덤이 생명의 주님을 가두지 못했습니다. 주님을 죽인 유대 당국자들도 부활을 막지 못했습니다. 그 큰 돌이 주님의 무덤을 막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는 데 앞장섰던 대제사장의 봉인이 무덤을 막지 못했습니다. 로마의 군인들이 겹겹이 무덤을 지키고 있었다고 할지라도 주님의 부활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하시기를 원하거든 부활의 주님을 믿고 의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죽음을 부활의 영광으로 바꾸시기를 원하시거든 주님의 빈 무덤을 바라보는 믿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위해 목숨까지 아끼지 않으셨던 그 주님이 다시 사셨습니다. 지금 하늘 보좌에 영광의 왕으로 계십니다. 그분이 여러분의 삶에 끼어들기를 원하십니다. 종으로가 아니고 여러분의 왕이 되시기를 원하십니다. 영원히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끌고 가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 주님께 여러분의 인생을 내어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언제까지 주인 노릇 하시려고 하십니까? 주인의 자리에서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주님으로 주인 되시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은 놀랍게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달라질 것입니다. 그 주님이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교회를 지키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와 영원토록 동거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또 부활의 주님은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우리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슬픔을 희락으로 바꾸십니다.
우리의 죽음을 영생하는 생명으로 바꾸십니다. 이 부활의 아침에 여러분 모두에게 부활 신앙이 있기를 바랍니다. 부활을 못 믿으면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죠. 아무것도 못 믿는 사람입니다. 불쌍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입니다. 부활 신앙을 갖는 여러분에게 주님의 부활의 능력이 이 시간도 충만히 임하시고 주님의 그 부활의 영광에 다 같이 참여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